너무 어려워하는 것 같으니까 자, 하나만 해볼게요. 하나만. 자, 앞에 보세요. 하나만 해볼게요. 자, 비대면 분들도 다 못 푸셨으면은 이거 일단 하나만 해볼게요. 하나만. 자, 게시물 번호를 받아서 해당 게시물을 반환해주는 함수를 제가 하나 만들어놨어요. int로. 자, 그쵸? 이 함수의 이름은 크게 중요하지 않죠. 그죠? 얘가 뭐 하는지, 뭐 하는 역할인지만 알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우리가 자, 게시물 수정하기 위해서 어떤 게시물 번호를 입력을 해요. 그죠? 업데이트라고 하면, 그죠? 있는 거면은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수정할, 그러니까 input 창에 입력을 받을 게 내용, 제목, 그죠? 제목과 내용을 수정하고요. 그죠? 수정이 완료되었다라고 이제 나와야 되는 거고요. 그죠? 없다라고 하면 그냥 없는 게시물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걸 이제 해주는 역할입니다. 내가 있는지 없는지 그 게시물이 있으면은 이 번호에 비교했을 때 게시물이 있다. 내가 입력한 이 번호랑 article의 번호랑 맞다라고 하면은 이제 리턴을 해주는 거죠. 타겟에다가 article 넣어주고 그 즉시 반복문 종료. 그 다음에 리턴으로 타겟을 주는 겁니다. 그럼 이 안에는 해당 게시물이 들어있겠죠, 그죠? 자, 선택한 게시물 수정 함수. 자, 함수의 이름은 update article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함수가 실행되는 시점은, 자, 이 게시물 관련 함수가 실행되는 시점은 자, 요때 실행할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리턴 받은 값이 None이라고 하면은 프린트, 자, 없는 게시물 번호입니다 라고 할 거고요. 자, 그게 아니면 뭐예요? 그냥 게시물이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타이틀, 자, 수정할 제목, 그 다음에 body, 아이고, 수정, 그 다음에 수정할 내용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타겟에 자, 제목 얘는 타이틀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body 넣어줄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추가해 주면 되는 거예요? 자, elif cmd가 update, 그때 update article 함수 자, 실행. <clears throat> 자, 아이디 입력 0 1 2 3 1 2 3 4. 반갑습니다. 하죠? 자, 명령어 업데이트. 자, 일단 리스트 먼저 업데이트. 그 다음에 게시물 번호 1번 게시물의 제목을 수정해 보겠습니다. 제목과 내용을. 자, 제목은 오늘 7월 18일, 내일 7월 19일. 그러면은 일단 뭐가 잘 됐죠, 그죠? 아직 뭔가 안 넣었어요. 뭐 수정이 완료됐다 이런 걸 안 넣었으니까 뭐 딱히 안 넣는 거죠. 자, 리스트를 까보면 되겠죠, 그죠? 자, 리스트. 바뀌었죠? 여기다가 추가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뭐 수정이 완료되었다, 그죠? 프린트 뭐라고 하라고 할까요? 수정이 완료되었다. 이런 거 하나 넣으면 되겠죠? 자, 이 상태를 일단 제가 업로드를 해드릴게요. 이게 2024년 7월 18일 파이썬. 일단 영상 여기서 잠깐 멈출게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게시물 이제 선택한, 자, 수정까지는 했죠. 선택한 게시물 삭제하는 함수. 함수의 이름은 그냥 delete 하고 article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그대로 가지고 올게요. 그대로 가지고 와서 none이면은 없는 게시물이잖아요. 프린트 없는 게시물 번호입니다. 그 다음에 else 점 remove 요때 자, 타겟 넘겨주면 되겠죠. 자, 프린트 삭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끝났는데, 자, 이거 좀 보겠습니다. 어딨지? 여기 있다. 자, 업데이트 게시물 수정.
자, delete 게시물 삭제, 그리고 detail 게시물 상세 보기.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해줘야겠죠. 이때 delete article 함수 호출. 실행 한번 해볼게요. 1, 2, 3, 1, 2, 3, 4. 자, 그다음 리스트, 그 다음 help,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리스트가 아니고 이제 delete 한번 해보겠습니다. delete. 나는 이제 1번 게시물 삭제할래. 자, 1. 그러면 삭제 완료되었다고 떴죠? 그 다음에 자, 리스트 누르면 1번 게시물이 없어야겠죠. 삭제됐어요. 자, 일단 exit로 나갈게요. 종료시키고 detail 하겠습니다. Detail <clears throat> detail article. 그 다음에 찍어와서 어디다가 추가할까? 여기다가 하지 그냥. 자, 선택한 게시물을 상세 보기 하는 함수. 상세 보기 할 때는 뭐 이렇게 나와야 되네요. 댓글까지는 굳이 안 나와도 된다고 말했죠, 그죠? <clears throat> 자, 똑같아요. 타겟 선택한 게시물의 번호를 구해서 해당 리스트를 이제 여기에 담아주겠죠. 그래서 true나 뭔가 이제 여기 이제 타겟에는 뭐가 실리는 거예요? article list를 돌면서 이 번호와 일치하는 그런 게시물이 여기 들어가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None이면은 그냥 프린트. 뭐라고 하라고 했지? 아, 안 나오네. 그냥 없는 게시물이라고 할게요. 없는 게시물 번호입니다. 자, L, if, 아, else로 하죠. else. 자, 프린트. 게시물 목록.
자, 프린트 번호, 그다음에 타겟 번호, 여기는 번호가 아니고 제목, 그다음에 내용, 그다음에 작성자, 복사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 그다음에 프린트. 이 정도? 이렇게까지 하죠. 이렇게까지. 하고 셋, 넷, 하고 셋, 넷, 두 개 더, 그리고 두 개 더. 오케이. 자, 해보겠습니다. 자, 실행. <clears throat> 리스트, help, 그다음에 리스트, 그다음에 이제 일단 업데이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업데이트. 자, 1번 게시물 업데이트. 오늘 7월, 그다음에 18일. 일단 수정 완료되었다고 나왔고, 그 다음에 디테일. 자, 1번. 잘 됐죠? 자, exit. Add 한번 해볼까요? Add. 그 다음에 제목, 안녕하세요. 잘 가세요. 자, 리스트 잘 나오고, 그죠? 그 다음에 디테일 4번. 못 가져왔네. 작성자가 안 들어갔네. 이게 또 문제가 있네. 잠깐만요. 이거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자, add. 아, 오타 났네, 여기. 이거 오타 나 있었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이디 틀렸어요, 지금. 맞아. 없는 아이디 나오는 거 맞고. 1, 2, 3, 4. 자, add. 오늘, 내일. 자, 리스트. 자, 디테일. 1번. 잘 나오고, 디테일. 자, 4번. 하면은, 잘 들어갔죠?
그러니까 오타 같은 거 나면은, 아니, 오류 같은 거 나면은 사실 겁먹을 필요는 없어요. 그냥 여기에 어디에 오류가 나는지 다 알려주니까 직접 들어가서 뭐가 오류가 나는지 천천히 읽어보면 되는 거예요. 아무튼 요 정도까지 하시면은 이제 끝난 거죠. 아, 다시 한번 오늘 했던 것만 딱 설명드리면은 기존에 했던 거는 설명 안 할게요. 필요 없고 여기 있다. 자, 제일 처음에 이걸 구현했어요. 그죠? 자, 우리가 input 창에서 이제 게시물 번호를 입력을 받으면은 그 입력받았던 거는 뭐예요? 문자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int로 형변환 시켜준 거고요, 그죠? 정수로. 왜냐면 여기 정수로 되어 있잖아요, 그죠? 숫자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입력한 번호가 4번이고요. 우리가 입력한 번호가 4번, 예를 들어 2번이라고 치면은 이 ANO라는 변수에는 현재 뭐 2가 들어있겠죠, 그죠? 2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렇죠? 2가 이렇게 들어있을 테고 자, 타겟에는 기본적으로 none이라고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 반복문이 article list 안에 있는 거 하나씩 여기다 넣어주겠죠, 그죠? 그 다음에 그 해당 게시물의 번호랑 내가 입력한 거랑 일치하면은 뭐예요? 이 타겟이라는 변수에다가 그 게시물을 그대로 넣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반복문 종료. 그 다음에 마지막에 return 값으로 타겟을 넘겨주면은 이 타겟은 얘를 가지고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은 <coughs> 자, 요 함수 이때 호출되죠, 그죠? 요 함수 이때 호출돼요. delete. Delete 호출되면은 여기에서 남는 값이 어떤 게시물이 되겠죠, 그죠? 내가 입력한 게시물. 그러니까 내가 선택한 게시물이 나오겠죠, 그죠? 그때 요 안에 none이면은 일치하지, 그러니까 이 게시물이 없는 거잖아요, 그죠? 없는 게시물 번호니까 당연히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내가 받아온 이 타겟에 들어있는 게시물에 번호, 제목, 내용, 작성자만 적어주면은 요 안에 들어있는 어떤 값이 나오겠죠, value 값이, 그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요건 솔직히 중요하지 않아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거. 이걸 가지고 지금 모든 걸 다 했어요, 그죠? 얘를 비교했을 때 일치하면은 있는 게시물이면 그때마다 쏙쏙 뽑아서 잘 나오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엔 핵심은 이겁니다. 요걸 알면은 나머지 뭐 수정, 삭제, 상세 보기는 문제 없이 할 수 있다.
그렇죠? 이것만 딱 비교하는 거잖아요. 일단 함수 호출에서, 그죠? 여기 들어있는 걸 가지고 이 함수가 끝나고 그 자리에 남은 리턴 값으로 남은 그 값이 여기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안 되면은 요 안에 있는 거 그냥 쓸모가 없는 거죠. 그렇죠? 왜 얘를 가지고 다 구해오고 있잖아요. 지금 게시물 내가 선택한 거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해할 거는 얘가 사실 가장 중요하다. 여기서 뭐 수정하는 거 다시 input창 입력 받아가지고 넣어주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야. 리무브 시켜주면 되잖아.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거기 안에 있는 그대로를 여기다가 출력만 해주면 되는 거고. 이런 거 다 해봤죠, 그죠? 리무브 하고 하는 거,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함수가 제가 봤을 때는 가장 핵심이 되는 함수다. 게시물 번호를 받아서 해당 게시물을 반환해주는 함수. 이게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요거 이해되면 나머지 것들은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문제였고요. 자, 지금 제가 보면은 잘 하시는 분들은 금방 하시고요. 잘 안 되는 분들은 뭐 어떤 게 이해가 안 돼서 그런 게 아니고 사용을 못해서 그런 게 아니고 이 상황에 그게 떠오르지가 않아서 그래, 머릿속에. 그렇다는 거는 결국에는 아직 많이 안 해봐서 그래. 복습이나 이런 거를 철저히 안 해서 그래. 리스트 dictionary 쪽 복습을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이런 거 할 때. 자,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